자, 지금 이 욕실 공사라는 게 순서라는 게 다 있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모든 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벽 타일을 붙였으면은 그 다음엔 타공을 하는 거예요. 타공. 타공해서 칼브록까지 다 박아놓은 다음에 그 저기 뭐야 매지를 넣는단 말이에요. 매지를 넣은 다음에 돔천장을 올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천장 작업을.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천장까지 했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 작업을 하는 거야. 실리콘 작업이 끝나면은 달 걸 다 다는 거예요. 뭐 벽에 달리는 건 세면대도 벽에 달리는 거잖아요. 세면대도 벽에 달리는 건 다 스탠드형은 말고 벽에 달리는 건 다 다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바닥 타일을 깔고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순서적으로 하는 게 뭐 어떤 그 차이가 있냐면, 여러분들이 가령 바닥 타일을 깔아놨어요. 바닥 타일 깔아놓은 상태에서 벽 매지를 넣었어. 어떻게 되겠어요? 그 매지 저기가 바닥 타일에 다 묻어. 그러면은 벽 하면서 바닥까지 닦아야 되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벽 타공을 해, 시간이 안 되더라도 일단 벽 타공하고 매질 넣고 바닥을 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. 그리고 바닥은 제일 마지막 나갈 때, 네? 나갈 때. 그러니까 일을 갖다가 순서를 세워가지고 그렇게 해서 작업을 좀 하세요. 아시죠?
예.
네. 그래서 사실 요거는 여기 중간 마지막 세 군데만 딱 이 여기에서 재시면 돼.
예.
주, 저, 저기 줄자가 딱.
예, 예.
그리고 어차피 바닥 타일이 깔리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또 여유가 요 정도 있어.
예.
그러니까 너무 고민 안 하셔도 돼. 그래가지고 저기 쭉 거놓고서 날린 다음에 그냥 밀어 넣으시면 돼요.
예, 예.
근데 사장님이 여기서 또 어떤 게 문제가 되느냐. 여기 보시면 딱 치마 자리가 다 비어있는 자리잖아요. 그죠?
예,
그러면 요게 안으로 딱 내려와서 다운이 된다고.
예.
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죠?
예, 예.
그러니까 여기가 다운이 안 되게 이 시멘트 있잖아요. 어차피 이거 나무시는 거잖아.
그 지금 다운돼, 그, 그 치수가 거의 나오는데요.
아, 속으로 들어간 치수를 하는 거라고요?
예, 예, 예. 안 그러면 밑에 이거 여기를 잘라내야 돼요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안 자르고 그냥 넣으신다 이거.
예, 예, 예.
그러면 그냥 속으로 이거 되잖아요, 어차피.
예, 예.
그럼 여기에다가 밥을 시멘트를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정도를 약간 높게 해가지고 얘를 해서 비벼서 들어갈 수 있게끔 두드려서 고무망치가 딱딱딱딱 두드려서 들어갈 수 있게 해서 딱 끼고 마세요.
예, 뒤에다가. 예. 예, 예. 예. 예.
얘를 이렇게 살짝 들어가지고.
예, 예.
아셨죠?
예, 예.
예. 이게 이제 형한테 준비가.